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쌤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도로 한복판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에 미쳐서 도로 한복판에서 영상 촬영하면서 안전도 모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이곳을 주말마다 이렇게 막습니다. 좀 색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런 색다른 공간에서 좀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나와봤어요. 저희 집 앞에 도로를 공공기관에서, 정부에서 일요일 아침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 여기를 이렇게 통제를 해요. 그 이유는 나와서 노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사실 <laughs> 좀 웃기거든요, 저한테는. 이 나라 사람들은 와서 다 잘 즐겨요. 공원 가서 누워 있거나 런닝하고 자기 시간을 충분히 즐길 만큼 즐기고 있단 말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에서는 이렇게 도로까지 비어가면서 더욱더 푸시를 하는 거예요. 더 쉬세요, 이런 식으로. 그런 문화 자체가 저는 이곳의 사람들이 조금 더 자기의 삶에 만족을 느낄 수 있는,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평소에 통행량이 결코 적은 곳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곳에 이렇게 길을 막고 사람들을 다니게 한다는 자체가 사람들의 니즈가 있고 사회 구성원들의 동의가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에서 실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. 이곳 사람들의 가치관이 이제 여가 생활이라는 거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동물의 왕 사자가 진짜 밀림의 왕일 수 있는 이유는 밀림에서 항상 으르렁거리고 항상 아득바득 이렇게 먹잇감을 탐색하면서 지내서 밀림의 왕이 아니라 그 세렝게티 사바나 초원에서 그 사자들은 이제 배를 깔고 누워 있다는 거죠. 시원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여유롭게 있을 수 있음이 그 사자라는 그 동물을 왕이라는 그런 칭호를 갖다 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미국이란 나라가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을 가질 수 있는 거는 경제적이나 군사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초강대국이라는 것도 있지만 그 강대국인 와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여유를 가져간다는 거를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비춰줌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1위지만 우리는 우리를 그렇게 쥐어짜지 않아. 그냥 이 나라 자체의 그런 브랜딩이 멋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삶의 여유를 가진다는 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고 나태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, 효과적으로, 효율적으로 이제 모든 것을, 많은 것을 하는 그런 문화에 익숙해져 있습니다. 주말에도 일하고 평일에도 야근하고 이런 문화가 조금씩은 바뀌고 있지만 아직까지 꽤 많은 곳에서 그런 문화들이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하나 본 적이 있어요. 실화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. 열심히 일하시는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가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주말도 없이 열심히 일을 했던 거죠. 그렇게 해서 많은 부를 축적을 했어요. 이제 그날도 어김없이 이제 두 사람은 이제 출근을 합니다. 출근을 한 뒤에 그 집에 청소를 해주시는 분이 오셨거든요. 그 두 분은 항상 나가서 돈을 벌러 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자기 집에 이제 따로 청소를 해주시는 가사 도우미 분을 쓰신 거죠. 하루는 이제 집에 뭘 이제 깜빡을 한 거죠. 깜빡하고 이제 다시 집에 돌아오게 된 거예요. 돌아왔는데 어떤 상황을 봤냐면 그 청소하시는 분이 이제 넓은 집에 멋있는 가구가 있는 그 집에서 깔끔하게 다 청소를 해놓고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모습이 너무 부러웠대요. 자기가 엄청 많은 부를 축적해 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 자체가 너무 부러웠다는 거예요. 지금 열심히 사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나중에 어떤 여유를 갖기 위해서, 나중에 어떤 휴식을 갖기 위해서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행동한 자체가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남들이 다 뛰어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잠깐 스톱을 해버리면은 내가 남들보다 뒤처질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한테 그렇게 열심히 해봤자 소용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이제 그분들의 그렇게 근면성실한 부분, 열심히 사시는 부분은 분명히 존중을 하고 멋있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, 생각을 바꾼다기보다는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한국이란 문화 자체가 <laughs> 워낙 이렇게 근면성실을 이제 중요시하는 문화다 보니까 휴식이나 여가라고 하면은 좀 게을러 보이기도 하고 좀 나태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. 근데 이제는 조금 그런 관점을 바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실제로 회사의 업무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한 발짝 나가는 그 시점은 어떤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그 시점이 아니라 개선을 위해서 원래 하던 일을 살짝 멈추고 더 넓은 곳을 바라보거나, 아니면 지금 내가 아등바등하는 일에 대해서 다른 시각이나 다른 관점을 가지고 해결점을 찾아갈 때 한 단계 더 이렇게 개선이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.
매번 같은 일만 하고 있다 보면은 이 일이 어디까지 왔고, 그리고 이 일이 진짜 도대체 무엇을 위한 일이고, 진짜 내가 이렇게 시간을 갈아 넣어 가면서까지 해야 되는 일인가 싶은 일들이 꽤 많아요. 이제 한국에서 굶어 죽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자기 삶을 좀 더 윤택하게 해주는 게 통장에 10,000원, 10만 원이 아니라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자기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이렇게 갖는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회사 생활도 하고 육아도 하고 그렇게 있다 보면 자기 자신만의 이렇게 시간을 갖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진짜 온전히 내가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기 스스로 여유를 찾아간다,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간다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람들이 아, 요즘 시간이 남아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야 된다는 말 요즘에 나오잖아요. 저는 이렇게 휴식이나 여가 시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제 시간이 남아서 휴식을 하고 시간이 남아서 여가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만들어 놓고 자기 자신에게 충분히 휴식할 시간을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시간이 주어지지 않으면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, 이런 자기를 돌아보거나 자기의 앞을 바라볼 시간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 휩쓸려져 가는 거예요. 이 세상이라는 게 되게 각박하잖아요. 사는 게 가면 갈수록 더 각박해지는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, 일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 스스로의 어떤 자율성을 바탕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내가 진짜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만족스럽지 않아. 내가 진짜 열심히 살고 있는데 뭔가 나에게는 돌아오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께 더 열심히 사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, 사회에서나 주변 사람들이 그래 너 괜찮으니까 잠깐은 쉬고 잠깐은 너의 시간과 너의 여유를 가져봐 라고 말하면 좋겠어요. 여유를 가질 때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삶을 바라보는 관점을 가져야 되는 세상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네, 어떻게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? 조금 여유를 갖게 되셨다면 여유를 가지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